그거 노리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큰일 나. 제발 나와라. 오케이. 와, 니가 한 건 하는구나 드디어. 얘가 마샤도로 때리면 백 데미지가 달잖아요. 근데 제가 빠꾸를 한다고 해도 불구하고 얘가 분명히 태웅을 수... 헛소리였네 내가. 안녕하세요, 건모르긴입니다. 오늘은 쁘사이저와 비킨, 리피아를 사용한 덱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시곡의 격투에서 나오는 새꿀버리 두 장, 초극의 빛 비킨 두 장, 환상의 있는 섬 이브이 두 장, 리피아 EX 두 장, 쁘사이저 두 장, 아이템 카드는 몬스터볼 두 장, 스피드업 두 장, 안전모 두 장, 서포트 카드는 오박사 두 장, 미나 두 장입니다. 이 덱도 이엑스의 비중이 높지 않아 포인트의 여유도 챙길 수 있는 덱이고 초반에 덱 선점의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새꿀버리로 기본 포켓몬을 덱에서 벤치로 데려올 수 있어 덱 순환에도 좋고, 비킨으로 진화를 시켰을 때도 비록 자신한테 데미지를 삼십 주긴 하지만 일 진화인데 무려 백이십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 쁘사이저를 사용함으로써 이엑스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최대 백 데미지를 줄 수 있어 고점이 굉장히 높아요. 단점은 둘 다 체력이 낮다는 건데 미나로 어느정도 커버가 가능할 수 있게 하였고 안전모를 넣어 부족한 딜링도 채울 수 있습니다. 리피아로 에너지 수급도 충분하여 스피드업으로 기동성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요즘 리피아가 나와서 풀포켓몬으로 다양한 덱을 만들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인게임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운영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새꿀버리로 이제 이 얘를 이제 보여줄 차례인데, 얘로 이제 때리면 무우마직 덱이네요. 얘로 때리면 이제 이브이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나오면 어쩌지? 근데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 무우마직이랑 그 토게 토게틱 키스? 하여튼 그 덱이에요. 아, 여기서 나와버리면은 너무 황당한데. 뭐 스피드업이랑 같이 나오면 좋겠죠? 그러면? 아이, 이런 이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 저희는 얘를 일단 키웁시다. 새꿀버리를 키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얘를 미리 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무우마직 체력이 백사십이거든요. 근데 얘가 한 대 맞으면 백이십이 남고 얘로 이제 마무리하는 그림. 이브이 오케이. 봐봐, 이게 사기라니까? 느낌 쎄하다 근데.
안돼, 이러면 그럼 세 장 나오죠, 이러면. 아, 다행이다. 아, 그래도 얘 나왔죠, 비킨. 다행이다. 여기서 리피아 나와주면 되겠죠? 오케이. 어떻게 이렇게 원하는 대로 딱딱 나오냐? 이거는 이거는 그래. 아, 이거는 이게 맞다. 이거 그냥 새꿀벌이 뒤로 후퇴하고 리피아로 몸 세울게요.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에너지 채우는 게 맞아. 그리고 숲의 숨결까지 이렇게 주고, 그리고 울퉁불퉁까지 써줄게요. 이렇게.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왜냐면 스피드업의 장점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맞아. 어차피 얘는 안 죽어요. 그리고 얘로 변신한다 해도, 그치, 변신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얘가 비킨의 존재를 모르네. 비킨 나오면 바로 그만두겠네, 이 친구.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얘로 그냥 얘로 채워요. 그냥 이렇게 채워줘. 그리고 이렇게 때려줘요. 왜냐면 그럼 얘가 이제 저를 공격할 거예요. 그럼 본인은 아, 나 칠십 데미지만 받고 있어 하고서 안 죽는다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다음 턴에 백이십 데미지일 거예요. 처, 지금 백이십 데미지가 아니라. 오케이, 백십밖에 안 달죠. 어차피. 어차피 살아요. 괜찮아요. 봐봐, 이 친구는 모르고 있어. 내가 퀸비를 사용한다는 걸. 그치. 여기서 이제 숲의 숨결 얘한테 써주고, 그리고 얘한테까지 딱 써주면 바로 다음 턴에 죽겠죠? 왔다. 아, 이게 사기야, 얘. 태용소도 제가 이겼죠, 어차피. 지금 얘는 다 썼는데 카드를. 지금 당황했을 거예요, 지금.
와, 예쁘다 이거 방금. 귀여워. 이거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이제. 그냥 단지 안 죽는다는 것 뿐이죠. 태용 써주면 오히려 괜찮아요. 개꿀이야. 근데 미나 나와야 되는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얘 앞으로 낼게요. 잠시만요. 이거는 이거 쓰고 그냥 이브이로 얘 끝내는 게 맞아. 왜냐면 얘가 지금 그 토게틱이 데미지 아까 삼십인가 사십이었죠. 그거 노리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큰일 나. 제발 나와라. 오케이. 와, 니가 한 건 하는구나 드디어. 그 이러면 제가 이겼죠? 태용을 써도 제가 이겼죠? 나가. 나가라 친구야. 항복하고 나가는 게 더 멋있어. 왜냐면 이 친구는 제가 비킨으로 때릴 거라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 반동 때문에. 역시나. 오케이, 가보자고요. 어, 지금 엄청나게 이상적이게 나왔죠. 이 리피아가 어, 나와야 좀 이제 쁘사이저랑 퀸비 사용하는데 에너지 부담이 없어요. 아, 다크라이 덱이죠. 이렇게 새꿀벌이 내주고. 아, 이거 후공 나왔었어야 됐네. 이거 후공이 나왔으면 이길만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해볼게요. 이 친구가 다크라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어, 다크라이랑 그 넬름, 넬름 모시기 뭐였더라? 엄청 오랜만에 보네. 응? 얘한테 주네? 근데 에너지를? 다크라이가 안 나왔나 보네. 오케이. 이러면, 이러면 할만하죠 아직까지는. 변신시켜주고.
근데 이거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피아를 에너지를 그냥 한 개만 주고요. 그 쁘사이저한테 에너지 주십시다. 아니면 잠깐만, 아 일단 새꼬머리한테 한번 줄게요. 왜 그러냐면 크리만을 한 방에 조져야 돼요. 일단 나오는 거 봐서 뭐 리피아한테 주던지 할게요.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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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 개가 나와야 돼요. 개, 개, 퀸비. 비킨이었나? 퀸비였나? 편한 대로 부를게요 그냥. 그래도 피가 계속 달아도 상관없는 게 미나가 있죠 어차피. 어우 이러면은 어 이러면 speed up 나와야 되는데? 어 이거 예측 못했는데 이거는 똑똑한 친구. 오케이, speed up 나왔죠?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리피아를 키울게요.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이렇게 리피아 키우고 이렇게 체력 올릴게요. 네, 그냥 때, 때려주고. 어차피 우리 미라 있죠? 좀 아쉽긴 하다 근데. 그러면 다음에 이십 댐, 이십 댐, 사십, 육십, 오십 채우면 백십. 때리면? 어 죽네 그래도. 아, 예, 아따. 이거는 퀸비가 나오면 좋겠죠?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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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그냥 쁘사이저로 바꿔줘서 그냥 에너지 포인트를 아낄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오케이. 어, 나쁘지 않아요, 나름. 일단은 태홍 쓸 수도 있으니까 미라 한번 써주고. 그리고 쁘사이저한테. 어차피 저 친구가 얘한테 줄 거예요, 다크라이한테. 근데 여기서 서- 이 진짜 최대 변수는 여기서 동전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오겠지 뭐. 오케이. 아, 이렇게 하나만 나와도 고점이 좋아요. 데미지 오십, 오십이나 박히죠. 오케이. 이십 달긴 하지만 다크라이가 마무리해주면 좋겠죠? 얘는 비상이에요, 비상. 봐봐, 당황했지, 이 녀석아.
와, 근데 이렇게 다 덱이 이거 레어도가 높으니까 예쁘다. 그래, 빨리 하자, 빨리. 이렇게 죽어도 상관없죠. 퀸비가 나와주면 오히려 thank you예요. 아, 비퀸. 아, 편한 대로 부른다고 했지? 맞다. 오케이, 이브이까지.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네. 이거는 그냥 얘한테 에너지 주고 얘로 그냥 때릴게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오케이, 얘 그냥 때리고 어차피 저희 미나 있잖아요. 그니까 그냥 버텨주는 걸로 해서. 아, 퀸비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빨리 해, 친구야. 오케이, 얘 나와도 이제 상관없죠, 사실. 근데 뭐 빠꾸 하겠죠? 빠꾸하고 뭐 내름이 낼 것 같긴 해요, 느낌이. 그니까 빨리 퀸비가 나와야겠죠? 아우, 왜 이렇게. 오케이, 바로 얘 빠져주고. 어, 빠져도 뭐 상관은 없어요. 뭐 내름이 되겠죠? 아따, 이 녀석. 오케이, 데미지 입어도 상관없어요. 뭐 퀸비가 나와주면 진짜 thank you긴 한데 지금 상태에서. 와, 진짜 시간, 시간 너무 쓴다, 친구야. 아, 까비. 어, 이거는 그냥 한 대 때려줄게요. 어쩔 수가 없네. 이거 너무 시간 질질 끈다, 저 친구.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난, 난 십칠 분 남았고 얘 십오 분 사십 초 남았어. 하긴 근데, 근데 인정은 합니다. 왜냐면 그만큼 강력한 상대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좀 고민할 만해. 예, 넓은 아량으로 제가 배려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얘한테 피, 왜 얘한테 줬지 이걸? 아, 후퇴하려고? 근데 어차피 안 죽잖아. 비주기가 있어? 비주기 있으면 내가 지진데? 아, 이 친구 잘못 계산했네. 잘못 계산했죠? 지금 벙찌죠 지금? 끝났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아, 이게 약점 공격에서 죽잖아 친구야.
아, 이- 뭐 보여줄 줄 알았는데 허무하게 끝나버렸네요. 제가 너무 잘해서. 근데 그럴만합니다. 오케이. 제발 후공 나와야 돼요, 후공. 오케이. 왜냐면 제가 지금 오늘 연승 이벤트 하잖아요. 완전 좋은데? 지금 연승 이벤트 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삼 연승 중이라서 요번 판 이겨야 되거든요? 근데 심지어 나, 내가 카운터야. 어? 아니네? 아, 얘는 땅포, 그 풀포켓몬한테 데미지가 안, 추가로 안 붙구나. 어, 근데 괜찮아요. 지금 상태 좋습니다. 지금 엄청 유리해요, 제가. 해줘, 이브이. 오케이. 완전 운 좋아요, 지금. 해줘, 이브이. 제발. 삐까! 아, 진짜. 아니, 왜냐면 이게 한 대라도 때렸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리피아로 다음 턴에 마무리할 수 있어요. 왜냐면 시라소몬이 얘 때릴 거란 말이에요. 아, 그거 하나 주고 들어가는 건데. 그냥 쁘사이저 때려주지, 그러면. 얘 때릴려나, 굳이? 아, 이런. 근데 어쩔 수 없이 진화를 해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얘까지 써줄게요. 왜냐면 다음 턴에 마샤도로 저 때릴 수 있으니까. 근데 어차피 안 죽죠? 어, 미나까지 나오면은 뭐 제가 근데 이 경기는 근데 일단은 제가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방은 뭐 루카리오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제가 많이 유리해요 지금. 뭐 마샤도한테 부랴부랴 줘도 어차피 전 안 죽죠? 근데 이브이는 죽, 죽었어요, 시라소몬한테. 근데 괜찮습니다. 어쨌든 리피아가 앞으로 변신했기 때문에. 근데 근데 좀 레어도 있는 카드로 변신 못한 게 좀 아쉽다. 간지가 안 나. 봐봐, 이걸로 했었어야지.
이거는 안전하게 때릴게요. 오케이, 얘 백 데미지로 해야겠죠? 아, 원래는 가장 베스트는 뭐였냐면 쁘사이저가 앞으로 나왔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얘가 마샤도로 때리면 백 데미지가 달잖아요. 근데 제가 빠꾸로 한다고 해도 불구하고 얘가 분명히 태용을 수... 헛소리였네 내가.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비, 피카츄!